이천십 년 남아프리카 공화국 월드컵 때의 모습이야. 최선을 다해서 뛰는 우리 선수들의 모습 정말 멋있지? 선수들을 더욱더 멋있게 만들어주는 저 운동복 정말 탐난다. 야구장에서도 멋진 운동복을 입은 선수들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저 선수들이 입은 운동복은 특정 홈경기 때만 입는 아주 특별한 거래. 근데 이 두 운동복엔 공통점이 있어. 놀라지 마. 둘 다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만들었다는 거. 운동복의 안쪽에 쓰여진 섬유 혼합 비율을 보면 recycled polyester라고 쓰여있지? 이건 재활용 폴리에스터를 백 퍼센트 사용했다는 뜻이야. 페트병은 폴리에스터 실을 만들 원료가 되는데 페트병 여덟 개로 운동복 상의 한 장을 만들 수 있는 폴리에스터 실을 생산할 수 있대. 우선 페트병이 어떻게 옷감을 짤 수 있는 실로 재탄생되는지 알아보자고. 납작하게 압축된 페트병들은 병뚜껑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씻어낸 뒤 페트병에 붙은 상표를 모두 제거하고 색깔에 따라 분리해. 그 다음 작은 조각으로 잘게 잘라서 또다시 깨끗하게 씻은 후 금속 탐지기로 남아있는 이물질을 모조리 제거하면 드디어 옷감을 짤 실 만들 준비 완료! 이렇게 페트병에서 변신한 폴리에스터 조각들은 실 만드는 공장으로 옮겨져서 폴리에스터 실로 재탄생되는 거야. 그럼 일반적으로 만들어지는 합성실과 비교를 해볼까? 어디? 이럴 수가! 실의 두께도 차이가 없고 강도면에서도 차이가 없어. 이렇게 페트병을 재활용한 실로 옷감을 짜서 선수들의 운동복을 만들 수 있는 거야. 일반 운동복의 주재료가 되는 폴리에스터 조각 일 톤을 만들려면 석유 일 점 이 톤가량이 필요한 데다 환경에 해로운 이산화탄소도 많이 배출되는데 음, 어, 어. 페트병을 재활용하면 석유를 사용할 때 공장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의 양을 칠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어.
페트병은 잘 썩지도 않아서 아무데나 버리면 심각한 환경오염을 일으킬 수 있지만 이렇게 재활용해 사용하면 지구 환경도 보존할 수 있으니까 페트병 재활용 더욱 많이 돼야겠지? 그러기 위해선 페트병에 담긴 음료를 먹고 나면 그 안에 다른 이물질을 넣는 것은 금물! 깨끗이 비운 상태로 포장지를 벗겨서 분리수거함에 넣어야 해. 그래야만 페트병을 재활용하는 단계에 수고를 덜 수 있고 옷감을 짤 좋은 품질의 실을 만들 수 있어. 선수들이 페트병을 재활용한 소재로 만든 운동복을 입었을 때 과연 첫 느낌은 어땠을까?
일단 옷이 가벼우니까 어, 경기력에 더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유니폼이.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것은 물론 기능면에서도 훌륭한 운동복을 만들 수 있도록 페트병의 재활용을 도와준 과학 땡큐!